안녕하세요 여러분, 맨투맨일본어독학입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50번째 시간으로 무음 관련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어에서 무로 발음되는 한자는 우리말의 무로 발음되는 한자에 해당했습니다. 네, 우리말 발음과 거의 같습니다. 네, 예를 보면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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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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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무, 의무, 기무, 의무, 지무시츠, 사무실, 지무시츠, 사무실. 네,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 50번째 시간으로 무음 관련 한자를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 무음 관련 한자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다른 무음 관련 한자를 익혀 가실 때도 네, 일본어와 우리말 한자 음독 관계성을 생각하시면서 네, 차근차근 익혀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